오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을 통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를 깊이 묵상하며 기도하려 합니다. 삶의 어려움 속에서 홀로 있다고 느끼거나 위로가 필요한 모든 분들께 이 기도가 작은 빛이 되기를 소망해요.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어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저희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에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저희의 눈앞에 놓인 문제들로 인해 불안하고 외로울 때가 있어요. 저희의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저희의 피난처가 되시고 저희의 반석이 되심을 믿어요. 이 시간 저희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모든 염려와 두려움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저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어두운 길을 밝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임재를 더욱 분명히 느끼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안에 거하는 평안을 누리게 해주세요. 저희의 삶을 통해 주님의 사랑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저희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모든 말씀 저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